혹시 요즘 술자리 뒤 다음날 느끼는 간 꽉 막힌 느낌 아직도 견디고 계신가요? 그런데 60대 이상이라면 이건 단순히 숙취가 아니라 간 경고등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대한간학회 자료를 바탕으로 실제 임상에서 해독력을 입증받은 세 가지 음식. 첫 번째, 바로 브로콜리입니다. 브로콜리 속 설포라판은 간에서 독성 물질을 2단계로 분해해주는 효소를 3배까지 끌어올린다는 연구 결과가 있죠. 게다가 60대 이상에게는 고르고 있으면 끝. 데친 뒤 참기름 소금만 찍어 먹어도 하루 한 컵이면 충분합니다. 두 번째, 우엉입니다. 우엉의 인진 성분은 간세포 지방 축적을 30% 감소시킨다는 동물시험 결과가 나왔어요. 간단한 레시피, 우엉을 얇게 썰어 볶다가 간장 올리고당으로 졸이면 우엉 조림 한 그릇이 완성됩니다. 마지막은 매실입니다. 매실의 시트르산은 알코올 분해 속도를 1.5배 높이고 간 염증 수치도 낮춘다는 논문이 2022년에 발표됐죠. 60대 이상이라면 매실청 한 스푼에 탄산수만 부어도 간 해독 에이드 한 잔 완성. 지금 바로 냉장고를 열어보세요. 브로콜리, 우엉, 매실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있다면 당신의 간은 이미 반 이상 해독 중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면 다음엔 술 마신 날 간 지키는 5분 스트레칭도 알려드릴게요.